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이거 그리고 제가 다음 사람을 지목할 테니까 다음 사람이 자기 다음 사람 지목하는 거예요. 어때요?
왜 그렇게 해야 되지?
전 왕이니까요.
그래요, 마지막을 누리세요.
자, 할게요. 자, 시작.
어려워요?
아직 아무것도 안 나와. 커터. 커터는 아이스크림 아니야?
커티? 커터 아니야?
커터 사이즈.
어려워? 야, 나 왜 이렇게 못해?
은하 언니가 손이 작아서.
나 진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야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못해?
칠 때 보면 진짜 빨라져. 진짜 빨라져.
이거 소원 언니가 유리할
저 진짜 큰일 났어요. 진짜 큰일 났어요.
야, 나 엄지 세상 누구보다 짧은걸? 야, 나 엄지 세상 누구보다 짧은걸?
와, 진짜 나 못해. 아, 이거 왜 이래? 아, 이거 왜 이래? 은하.
60점.
완전 잘했는데?
너무 아쉽다. 저 진짜 완전 안 눌려요.
완전 잘했는데?
저 언니 지목해주세요.
자, 다음 사람은 지목해주세요를 한 신비.
아, 신비 잘할 것 같아, 뭔가.
뭔가 항상 그 게임.
패션 24시간 타자 맞히는 사람 같아.
타자 맞히는
맞아, 타자 빨라.
할까요?
내려오는 단어를 치는 건가?
자, 시작.
뭐야, 왜 안 내려와요?
내가 할 거야.
빨라, 빨라.
와, 야, 소리 자체가 다른데? BGM이 다른데?
뭐야? 뭐야?
어떻게 목소리가 저렇게 다르지, 녹음이랑?
뭐야?
그게 제가 쇼케이스 때 파도 했을 때 기억해, 너네?
파도한 건 기억해요.
그게 딱 파도하기 전에 누가 신비야 이랬는데 뭐 하자마자 소리가 노래 났어.
왜?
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다.
이게 바로 여자친구의 반전 매력이죠.
아, 내가 너무 핸드폰 조그만 거 쓰다가 저거를 해가지고 그래. 지금 신비 몇 점이에요?
이미 은하니 뛰어넘었을 것 같아.
완전 뛰어넘었지. 8,000? 8,000?
은하는 1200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살살 해라, 살살. 너 지금 비 내리네. 비 내리는 베네치아.
자, 신비 9,390점.
와. 대박.
누가 한번 만점 가자.
손가락 괜찮니?
다리 엄청 기네. 시작.
언니 왜 못 눌러요?
소원의 새끼손가락 유니크하네요.
지금 같이 하고 있어, 새끼손가락이.
아!
이 게임 이상해요.
자, 시작.
야, 멀리서 봐도 너 못한다.
근데 은하 언니 얼마나 못한 거예요? 제가 벌써 2580인데.
그래, 나 심각했어.
하고 싶지 않아. 너무 못하니까.